네, 275페이지입니다. 개념 원리 익히기. 계산이거든요. 이 계산을 그냥 차분하게 바라봅니다. 먼저 요걸 보겠습니다. 시그마 요거 플러스니까 나눠야 되겠죠? 그래서 그냥 빠르게 하겠습니다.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10까지 2k 플러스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10까지 1이야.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여기 있는 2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앞으로 빠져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를 우리가 다시 쓰면 2 곱하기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10까지 k가 되는 거고요. 이거는 요 상황은 뭐냐면 요 상황은 1 더하기 1 더하기 1 이렇게 돼서 1까지 이게 뭐냐면 이게 10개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더하기 10 곱하기 1, 네, 1이 10개가 있다. 이런 얘기고요. 2분의 그 다음에 요만큼은 뭐죠? 2분의 10, 10 플러스 1, 2분의 n, n 플러스 1 플러스 10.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은요, 네, 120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끝. 됐죠? 그냥 하면 돼. 뭐 고민할 게 뭐 있어. 다음 두 번째. <clears throat> 두 번째 보시면 요 안에 있는 거 먼저 좀 정돈 한번 해볼까요? 요거 안에 있는 거 정돈해버리면 2k 플러스 1, 2k, 아니 3k 마이너스 1. 그럼 이걸 계산하면요, 이건 6k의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그냥 왜냐고 하지 말고요. 그냥 믿으세요. 그럼 요거에서 그 다음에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8까지야. 이거는 요거를 먼저 계산하는데 6이 앞으로 빠져나오죠. 그래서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8까지 k의 제곱 플러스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8까지 k, 그 다음에 플러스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8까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6 곱하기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쓸 것인가? 요거 8 보이죠? 8. 그래서 6분의 8, 그 다음에 8 플러스 1 그러니까 9가 되죠. 곱하기 그 다음에 8이 16, 17이 되겠죠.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플러스 그 다음에 8이니까 2분의 8, 그 다음에 8 플러스 1, 9, 그 다음에 플러스 8 곱하기 마이너스 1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계산은요, 네, 1252 이건 믿어주세요. 네, 1252가 나옵니다. 두 번째 마쳤습니다. 됐죠? 그러면 세 번째 보죠. 세 번째는 요거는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6까지 짠짠, 그렇죠. K의 세제곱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6까지 어차피 이거는 2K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이거 알죠? 다시 한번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K의 세제곱이다 라고 하면 2분의 N, N 플러스 1, 이거 2차지 2차, 2차 전체를 제곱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겠어? 2분의 6, 6 더하기 1, 이거 전체의 제곱 플러스 이거 두 배가 앞으로 빠져나왔고 2분의 6, 6 플러스 1, 7. 네, 요겁니다. 계산하시면요. 이것은 483 여기까지요. 그냥 뭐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요거를 요것도 우리 재미난 거 나왔네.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봐봐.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5까지 3K 그 다음에 플러스 2배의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5까지 K가 나오죠. 요건 아는데 얘가 또 헷갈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요거를 우리가 살짝 한번 바라봅니다. 요거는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는 여기다 1 집어넣으면 3이야. 2 집어넣으면 3의 제곱, 3의 세제곱, 3의 4제곱, 3의 5제곱이야. 뭘 곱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곱하기 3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3 빼기 1분의 초항 얼마? 3. 그 다음에 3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3의 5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주는 것이 바로 요 시그마를 처리한 것이다. 얘를 이렇게 처리한 것. 다시 말해 r-1분의 초항 a, 그 다음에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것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SN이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얘를 딱 보는 순간 공비가 3이네. 물론 얘를 우리가 이렇게 처리할 수 있어. 요거를 어떻게 보냐면 3 곱하기 3의 k-1. 이게 바로 뭐야? A, R, n-1. 초항은 A요, 공비가 R이다. 이런 느낌이야. 어쨌든 3을 곱하고 있으니까 3 빼기 1분의 그 다음에 초항은 3 그리고 <clears throat> 3의 5제곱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2배의 2분의 5, 5 플러스 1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거를 계산을 해 주네요. 계산을 해 봅니다. 그래서 3의 5제곱까지 계산해서 이 계산 결과는 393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또 계산을 했네. 어디서? 책에서 했어. 책에서. 나도 그래서 그냥 그걸 써드린 겁니다. 다음에 어라, 갑자기 얘가 또 이상한 게 나오네? 뭐가 이상한 게 나오냐면 시그마 K는 0에서부터야. 0에서부터. 그 0번째도 집어넣으라는 뜻이야. 그럼 이건 0번째 집어넣기 귀찮아. 그러니까 0번째 집어넣기 귀찮으니까 0번째 여기다 K에다 0 집어넣으면 3이지. 3 더하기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그 다음에 3 플러스 4K. 자, 우리가 공식은 1에서부터잖아. 1에서부터인데 0번째도 나왔잖아. 그 0번째는 따로 써준 거야. 이게 첫 번째. 이게 바로 뭐다? K가 0일 때를 써준 거라고. 아예 그냥 쓰고 그 다음에 첫 번째에서부터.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공식으로 우리가 처리해 나가겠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얼마? 짠짠. 3이 n개가 있네. 3n 그다음 플러스 4 곱하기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이거 n이네, n. 그러니까 얼마야? 2분의 n 그리고 n 플러스 1 이렇게 써주겠습니다. 요거 숑숑 지워서 2 쓰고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2n 제곱 플러스 5n 플러스 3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좋았어. 천천히 보는 거야 그냥 뭐. 무슨 뭐 어마어마한 거 하는 거 아니라. 네. 이것도 봐봐. 이것도 되게 재미난 건데 여기서 보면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가 아니라 n-1까지잖아. 마이너스 1까지. 그러면 이걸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써버려. 어떻게 쓰냐면 자, 이건 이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쭉 써서 A의 n-1번째 쓰고 A의 n까지 쓰잖아. 그럼 이 전체를 우리가 시그마로 처리하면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A의 K잖아요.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그치? 근데 어디까지 나와 있냐면 여기까지만 나와 있는 거야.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더해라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럼 어떻게? 뭘 어떻게 하긴. 이거에서 얘를 빼주면 그만이잖아. 그러니까 이건 무슨 뜻이냐면 시그마 우리 6번의 식이라는 것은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2k 플러스 3 우리 말하는 그 공식 1에서부터 n까지 이 공식을 쓰고 거기서 뺀 거야. 뭐를 빼? n번째를 뺀 거야. n번째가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요걸 뭐라고 불러? 시그마 옆에 있는 얘를 일반항이라고 불러. 이거의 n번째는 여기다 n 집어넣은 거. n 집어넣은 거 뭐? 2n 플러스 3. 이게 뭐냐면 이게 바로 여기 있는 거. n번째가 되거든. 걔를 빼버리면은 우리가 바로 직전까지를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우린 얘는 공식으로 쓸 수 있잖아. 2 앞으로 쓰고 얼마? 2분의 n 그리고 n 플러스 1 쓰고 플러스 3n 거기서 빼기 2n 플러스 3. 그래서 얘를 정돈해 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6번은 얘를 정돈해 주면요. 요거는 n-1 그리고 n 플러스 3 이렇게 써주시면 돼. 뭐 이거 플러스 써도 상관없어. n제곱 만약에 플러스 2n 마이너스 3입니다. 이렇게 써줘도 뭐 아무 지장 없습니다. 네, 다 똑같은 거야. 됐어? 그 다음에 7번.
7번도 이거 봐봐. 7번도 이거는 어떻게 본 거냐면 이렇게 본 거야. 우리가 어떻게 본 거냐면 잘 봐. 요 내용 전에 우리가 어떤 연습을 살짝 하나만 해주면 좋으냐면, 예를 들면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k라고 썼다고 쳐봐. 그럼 얘는 얼마? 2분의 n 그리고 n 플러스 1이라고 쓸 거 아니야. 그런데 봐. 만약에 시그마 똑같은 것 같지만 완전히 다른 거 2n까지 쓴 거야. 여기에 k를 썼어. 그럼 이건 1에서부터 n까지 쓴 거란 말이야. 개수가 n개야. 근데 이건 1에서부터 2n개니까 개수가 2n개가 되는 거야. 예를 들면 n에다가 50을 집어넣었다고 치면 여기 50을 집어넣으면 여기는 1에서부터 50까지, 여기는 1에서부터 100까지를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겠어? 2분의 요거 2n 보여? 그 2n을 써. 그 다음에 여기다 뭘 써? 그렇지. 2n 플러스 1을 쓴 거야. 그래서 항 플러스 1. 이것도 2n이 항이란 말이야. 항의 개수. 항 플러스 1. 이렇게 써주는 거란 말이지. 아주 간단해. 선생님 여기가 3n이면 여기다 3n, 3n 쓰면 되나요? 그럼 너무 당연한 거야. 지금 이거를 갖다 헷갈려 하면 안 돼. 그래서 지금 여기서 n까지 갔단 말이야. 이렇게 2n까지 갔어. 그럼 이건 뭘 의미하냐면 이런 거야. 첫 번째가 있어. 그리고 두 번째가 있어. 세 번째가 있어. 쭉 가서 n번째가 있잖아. 그 다음은 a의 n 플러스 1이잖아. 그리고 a의 n 플러스 2. 이렇게 쭉 가서 a의 2n까지 갔다라고 쳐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의 합을 써라 그러면 이건 이렇게 쓰는 거야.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2n까지, 2n까지 a의 k를 쓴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우리가 뭐라고 하겠어? 그렇지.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ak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한테 주어진 건 뭐야? K는 n 플러스 1에서부터 2n까지니까 우리한테 주어진 식은 바로 요만큼을 물어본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만큼을 만들고 거기서 요거를 빼버리면 될 거 아니야. 아주 간단한 거야. 그게 다야. 그러니까 이거는 뭐가 되냐면 시그마 이거 7번에 식을 쓴다면 7번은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어디까지? 그렇지. 2n까지. 2n까지 ak. 이 ak가 요거 k제곱이네. 여기서 뺀 거야. 뭐를? n까지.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k의 제곱을 빼버린 거라고요. 그럼 공식을 쓰는 거지. 어떻게 쓰냐고. 이거 k제곱이니까 6분의 항, 항 플러스 1, 두 배 항, 두 배 항이니까 4n이지. 그 다음에 플러스 1. 얘가 바로 얘야. 거기서 뺀 거라고. 뭐를? 6분의 항, n. 그 다음에 n 플러스 1. 그리고 2n 플러스 1. 이렇게 뺀 거라고요. 선생님, 그럼 이걸 계산을 갖다가 해주셔야 하나요? 네, 계산해 주셔야죠. 계산. 조금만, 근데 계산 한번 조금만 해볼게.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건 6분의로 묶어버려. 6분의. 그 다음에 여기서 2n 플러스 1 보여? 요거 2n 플러스 1 보여? 2n 플러스 1 보여? 그럼 2n 플러스 1 묶어.
그 다음에 여기 n 보여? 여기 n 보여? 또 n 묶어. N 묶었어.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 없어지고 요거랑 요거 없어졌잖아? 그럼 여기도 요거 2가 들어가니까 이거는 8n 플러스 8n 플러스 2 쓰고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쓰잖아. 여기까지가 다 된 거야. 그럼 이거 다시 쓰면은 요거 쓰면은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요거는 6분의 그 다음에 n 그리고 2n 플러스 1 쓰고 짠짠 요거 합치니까 요거는 7n이네. 7n 그 다음에 플러스 1. 네, 요렇게 인수분해 해주면요 완벽한 답입니다. 네, 요렇게 써주시면 돼요. 인수분해 해준 거야, 인수분해 요런 것들. 아, 말이 길어 이게. 그냥 천천히 보는 거야 이거. 그냥 평생 한 번 마지막으로 본다 이런 느낌으로 좀 부지런히 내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또 봐. 우리 귀찮아도 네, 마르고 닳도록 또 봅니다. 어휴, 벌써 13분이야? 네, 이건요. 한 번만 딱 보세요. 한 번만. 뭐 이거 두 번, 세 번 볼 필요 없어. 만약에 뭐 이걸 뭐 학년이 낮아서 뭐 좀 공부를 좀 열심히 더 해보고 싶으면 한 번 보는, 여러 번 보는데 그러지 않으면 한 번 딱 보고 네, 그냥 한 번 정돈하고 끝내세요. 자, 여기를 한번 보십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요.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5까지, K는 1에서부터 5까지면 요거는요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걸 묶어버리면 돼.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5까지 이거 묶었어. 그럼 이 안에 봐봐. 이 안에 요 앞에 뭐가 있었냐면 K 플러스 1에 세제곱이 있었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있잖아. 마이너스 살아있고 그 다음에 K 마이너스 1에 세제곱 얘가 있었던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인정? 그러면 우리 이거 계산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이거 계산할 수 있죠. 선생님 계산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면 이 계산, 요거 계산 봐봐. 얘를 정돈합니다. 이것도 그냥 살짝 보겠습니다. 봐봐. K 플러스 1 이거의 세제곱 이거는 뭐야? K의 잘 봐. 세제곱 플러스 3K의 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이잖아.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그럼 그 다음에 봐. K 플러스 아이씨 정신 안 차려. 자, K 마이너스 1 이거의 세제곱 이걸 써라. 그러면은 K의 세제곱 마이너스 3K의 제곱 플러스 3K 마이너스 1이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여기를 빼버려. 없어지고 여기서 여기를 빼버렸어. 그거 얼마야? 6K의 제곱. 여기서 여기를 뺐어. 없어졌어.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플러스 2. 그래서 얘가 잘 봐. 얘가 뭐가 되냐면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5까지 그 다음에 6K의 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나온 것이지요.
될까? 자, 합니다. 그러면 6 앞으로 빠져나와. 6 앞으로 빠져나오고 k의 제곱이니까 6분의 항, 항 플러스 1, 2배 항 플러스 1 요까지 썼어. 그 다음 플러스 이거는 2가 계속되네. 5, 2 곱하기 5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은 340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자, 1번 마쳤습니다. 다음에 2번 볼까? 2번 요거 헷갈려 할 수도 있는데 내가 이런 얘기를 해볼게. 만약에 자, 1 더하기 2 더하기 3이라고 쳐봐. 그럼 얘를 우리가 어떻게 쓸 것이냐라고 했을 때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자, k는 1에서부터 3까지 k 이렇게 쓸 수 있잖아. <clears throat> 그럼 얘를 우리가 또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요거를 똑같이 시그마 i는 1에서부터 3까지 그 다음에 변수 i를 써주면 된단 말이야. 또는 이거 어떻게 써? 시그마 x는 1에서부터 3까지 x 이렇게 써주면 될 거 아니야. 이 x가 얘잖아. 그래서 1서부터 어디까지 들어가라? 3까지 들어가라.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그 얘기를 왜 합니까? 그럼 이걸 그대로 우리가 예쁘게 한번 써보겠어. 2번을 우리가 다시 한번 써보겠다라는 것이지요. 다시 한번 써봅니다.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10까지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1 하나 썼어. 그 다음에 여기 i가 있잖아. 그래서 k랑 같이 똑같이 만들어버려. 시그마 변수를 k는 1에서부터 10까지로 만들면 얘는 뭐가 돼버려? 그렇지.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이렇게 i를 k로 바꿔버리는 거야. 그래도 똑같다는 거지. 요 지금 여기서 해준 것처럼 똑같다. 그럼 어떡하게? 이제 앞에 k는 1에서부터 10까지, 1에서부터 10까지가 똑같으니까 이걸 그냥 똑같이 써버리는 거죠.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10까지. 요거 요거 더하니까 2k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플러스 k 없어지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1 없어지네. 오, thank you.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잖아. 2 곱하기 그 다음에 k제곱이니까 6분의 10, 10 플러스 1, 2배의 10 플러스 1, 풀이 끝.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정답 770입니다. 어때? 해볼만 하지? 뭐 변수가 바뀌는 거 뭐 당연히 쓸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 세 번째 봅니다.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8까지 이렇게 써있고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8까지 이렇게 써있네. 그럼 이것도 어차피 어때요? 똑같이 만들면 되지 않겠습니까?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8까지 그 다음에 뭘 써? 그렇지. K 그 다음에 K 플러스 1 전체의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시그마 이것도 n을 k로 써버려. K는 1에서부터 8까지 그 다음에 n이 k니까 k 그 다음에 k-1 전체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써준 거야. 그럼 어떡하라고요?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8까지 쓰고 k 그 다음에 k 플러스 3, I k 플러스 1, 1, 1, 1, 1, 1 이거의 세제곱, 그 다음에 이것도 합쳐버리니까 플러스 k분의 k 마이너스 1의 세제곱 요렇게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까지 됐지? 그러니까 얘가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8까지 k분의 그 다음에 이거 이거니까 이거 두 개 더하기네. 아이 젠장. 요거 아까 기억나? K의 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3k 제곱, 아, k의 세제곱 플러스 3k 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 산수 틀리면 얘기해라. 그 다음에 요거는 k의 세제곱 마이너스 3k의 제곱 플러스 3k 마이너스 1이잖아. 얘네들을 어떻게 해버려? 더해버리잖아. 숑숑 숑숑 없어지니까 k의 세제곱 플러스, 아, 요거 두 개 2k의 세제곱 플러스 6k가 되겠지요. 근데 k가 있네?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그렇지. 시그마 1에서부터 8까지 숑숑 2k의 제곱 그 다음에 숑숑 플러스 6이지 않습니까? 자, 계속합니다. 2분의 6분의 8, 8 더하기 1, 9, 2배의 8, 8이 16, 17 이렇게 썼고 요거 가로 쳐야 됩니다. 가로 안 치면 이거 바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플러스 6, 8에 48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요. 됐죠? 그래서 요거를 쓰면 요거는 정답이 얼마냐면은 정답이 456입니다. 456. 네, 계산 니네가 해보세요. 아따 더럽게 기네. 조금 이제 피곤해지기 시작했어. 아, 그래도 꿋꿋하게 합니다. 어이샤. 자, 얼마 안 남았네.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 보시면 K는 1에서부터 5까지, K는 1에서부터 5까지. 그럼 묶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5까지, 그 다음에 2K 플러스 1 요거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에 그 다음에 2K 마이너스 1 이거의 제곱이잖아. 이렇게 묶어버리는 거죠. 시그마의 영향을 받으니까 이거 괄호 안 쓰면 틀리는 거야. 근데 봐봐. 이거는 이거니까 묶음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네. 어디서 많이 보던 애인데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어디서 많이 보던 애죠. 그래서 요걸 a, b로 놓고 시작합니다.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5까지 그 다음에 앞에 거 2k 플러스 아이고 플러스 1 여기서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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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2k 마이너스 1 요거를 하나를 했고요. 다시 또 요거는 2k 플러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2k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랑 얘가 없어지고 요거 앞에 거는 2가 되겠네. 그래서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5까지 2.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얘랑 얘가 없어지겠네. 곱하기 그러니까 2배의 2의 K가 되겠죠. 오호, 이렇게 되네. 그러면 얘는 얼마냐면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5까지 4죠. 근데 4가 앞으로 빠져나가. 그 다음에 2의 K 4가 빠져나갔다고. 4가 빠져나갔다고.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쓰겠어? 얘는 이런 걸 잘해야 돼. 이런 거. 이런 거. 자, 얘는 요만큼을 봐봐. 요거는 1 집어넣어봐. 2, 2의 제곱, 2의 세제곱, 2의 4제곱, 2의 5제곱이야. 뭘 곱하고 있어? 2. 2 빼기 1분의 초항 얼마? 2. 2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5제곱 빼기 1. 이거란 말이야, 이거. 근데 거기다 곱하기 얼마를 썼어? 곱하기 4를 썼다고. 요건 없어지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8 곱하기 2의 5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주는 거야. 우와, 그러면 2의 5제곱이 얼마? 이거 32? 그래가지고 이거 계산하면요. 이 계산은 248이 나옵니다. 네, 믿어주세요. 그래서 4번까지 했어. 우와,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여기 봐봐. 얘는 어떻게 되냐면 요거는 뭐냐면 잘 봐. 요거를 시그마 K는 어디에서부터? 2에서부터 N까지 K잖아. 그럼 이건 뭐가 되냐면 이거는 이런 거야. 이거는 잘 봐. 이거는 2, 여기 2 집어넣어. 여기다 3 집어넣어. 여기 4 집어넣어. 땡땡땡 해서 어디까지? N까지 집어넣으란 뜻이야. 그치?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원래 아는 거는 뭐냐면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까지 K를 알잖아. 거기서 얼마를 빼면 돼? 그치? 빼기 1을 하면 되잖아. 원래 여기 1이 있었던 거 그것만 빠지면 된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다시 써버리는 거야. 요거를 다시 써. 다시. 어떻게 다시 쓰냐면 얘를 어떻게 다시 쓰냐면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어디까지? N까지 K. 우리가 아는 그 공식이 있잖아. 여기서 빼기 뭘 해버려? 1을 해버려. 그게 뭐야? 첫 번째 요거. 요게 바로 뭐냐면 K는 1일 때 요거를 빼버린 거지. 끝났어. 그럼 얘가 뭐냐고요? 얘가 뭐냐고 얘가 2분의 n, n 플러스 1이잖아. 여기서 빼기 1을 한 거야. 그러니까 이건 얼마야? 숑, 그렇죠. 2분의 1 n 제곱 숑 플러스 2분의 1 n 마이너스 1 이렇게 된 거란 말이죠. 돼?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거 a 값 얼마? 2분의 1. b 값 얼마? 2분의 1. c 값 얼마? 마 1. 풀이 끝. 이렇게 간단하게 써주십니다. 아주 간단하죠? 첫 번째를 빼는 거 이런 거 눈여겨 잘 보시면 됩니다. 어려운 건 아니야. 이런 거. 뭐 난이도가 있는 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건 뭐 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는데 내가 그럼 요거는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얘는 어떻게 되냐면 5에서부터 되잖아. 그럼 봐. 시그마. 나 같으면 이렇게 계산하겠어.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 플러스 5까지야. n 플러스 5까지 4에 k 마이너스 3. 그냥 이거 자체를 일반항으로 유지하고 있는 거야. 거기서 빼버리는 거죠. 뭘 빼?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어디까지? 자, 5에서부터 시작하니까 4까지를 빼버리는 거야. 1에서부터 4까지 합을 빼버려. 4. 그 다음에 k-3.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끝인 거야. 자, 계속합니다. 4가 앞으로 빠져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 플러스 5까지 k. 그 다음에 요거 4는 앞으로 빠져나갔단 말이야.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 플러스 5까지 마이너스 빠져나가고 3. 이렇게 써준 거라고. 얘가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이해해야 돼. 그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거 4도 또 빠져나갔어. 4 빠져나간 상태에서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4까지 k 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4까지 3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거 돼야 돼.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우리가 다시 보면은 요거는 4에 요걸 다시 보면 요것만 보는 거야. 2분의 항이 얼마야? n 플러스 5죠. 항 플러스 2분의 n, n 플러스 1. 그 다음에 n 플러스 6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n 플러스 5 개가 있는 거야. 아이고 씨, 정신 안 차리지. n 플러스 5 개가 있는 거야. 뭐가? 3이. 지금 여기까지, 지금 요거 여기까지가 지금 얘를 계산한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4에 그 다음에 얘를 계산하면은 2분의 4, 4 플러스 1, 5가 되는 것이고 마이너스 4, 3, 12 여기까지입니다. 우와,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 주어야 해. 요 계산을 내가 합니다. 요 계산을 하면 이거를 적절하게 계산하면은 얘가 얼마 나오냐면요. 얘가 2n 제곱 플러스 10n 플러스 8이 나옵니다. 그래서 a 값은 얼마? 2. 그리고 b 값은 얼마? 10. c 값은 8. 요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계산하면 얘가 나오는 거야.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길었는데? 얼마야? 257페이지 끝. 이렇게 길 줄 몰랐네.